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과학과 미스터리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아주 먼 과거 신비로운 분위기가 감도는 고대의 서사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서기 4세기경 인도에서 쓰인 국보급 고전 라마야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놀랍게도 이 고대 서사시에는 무려 88만 년 전에 일어났다고 전해지는 거대한 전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이 이 오래된 이야기를 보면서 입을 다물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옛날 이야기라서가 아니라 그 안에 등장하는 무기들이 너무나도 강력하고 현대의 기술로 봐도 믿기 힘들 만큼 화려하기 때문입니다. 이야기 속에서는 남자 주인공, 조연, 심지어 악당 보스까지 모두 비마나라고 불리는 공중전차를 타고 다닙니다. 이 비마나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수레 정도가 아닙니다. 마치 현대의 비행기처럼 아주 다양한 모델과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정찰 임무를 수행하며 투명 모드, 즉 스텔스 기능을 켤 수 있고, 어떤 것은 전문적인 전투용 기체이며 또 어떤 것은 사람을 실어 나르는 수송용 전차로 묘사됩니다. 중대형 비마나는 적게는 몇 명에서 많게는 수백 명까지 태울 수 있다고 하니 이건 영락없는 고대판 제트 여객기나 다름없습니다. 반면 소형 모델은 혼자서 조종할 수 있는 1인용 자가용 비행기 같습니다. 책에는 악당의 우두머리인 라바나가 타던 비마나가 특별히 언급되는데요. 이 비행체는 주인의 생각에 따라 나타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합니다. 이건 정말 현대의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를 떠올리게 하지 않나요? 비마나를 고대 인도의 랩터 전투기나 에어버스에 비유한다고 해도 전혀 과장이 아닐 정도입니다. 책에는 이 비마나의 속도에 대해서도 아주 구체적인 공식 설정이 나옵니다. 라마야나의 기록에 따르면 이 비행체는 하루 만에 스리랑카에서 출발해 오늘날 인도 북부의 아요디아까지 날아갔다고 합니다. 남아시아 대륙을 완전히 가로지르는 거리인데 계산해보면 하루에 약 2110km를 비행한 셈입니다. 현대의 기준으로 봐도 결코 느린 속도가 아니죠.
더 기이한 점은 바로 동력 시스템입니다. 비마나는 놀랍게도 주문으로 작동합니다. 특정한 주문을 외우면 비행 모드가 켜지는 방식인데 마치 열려라 참깨처럼 음성인식으로 제어되는 고대판 시스템인 셈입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현대 과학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라마야나를 그저 판타지 요소가 섞인 고대 신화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최근 소리에 관한 몇 가지 놀라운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면서 사람들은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고대인들의 기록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어떤 기술을 묘사한 것은 아닐까 하고 말이죠.
자, 시계를 돌려 20세기 60년대로 가보겠습니다. 스위스의 의사이자 연구가였던 한스 제니라는 인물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영상 자료를 공개합니다. 그는 지름 60cm의 검은색 얇은 막 위에 고운 석영모래를 뿌려놓고 그 아래에 직접 만든 진동 발생 장치, tone generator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음악을 틀어 막을 진동시켰죠. 그러자 정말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음악의 주파수가 변할 때마다 모래알들이 스스로 움직이며 정교한 기하학적 패턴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소리의 주파수가 낮을 때는 단순한 동심원 모형이었지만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원들은 점점 더 복잡하고 빽빽한 무늬로 변해갔습니다. 여러 가지 음악으로 실험을 마친 뒤 한스 제니는 문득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는 티베트 고서에서 본 불교의 진언, 즉 옴 마니 반메 훔과 같은 육음절로 된 주문을 직접 입으로 소리내어 보았습니다. 그가 이 소리를 내뱉자마자 막 위의 모래알들은 서서히 움직이더니 믿을 수 없을 만큼 복잡하고 정교한 무늬를 만들어냈습니다. 한스 제니는 그 장면을 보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왜냐하면 그 무늬가 고대 서적에 그려진 만달라와 너무나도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만달라라는 단어는 고대 산스크리트어인데 본래 의미를 풀이하면 원형이 모든 것에 갖추고 있다, 즉 원륜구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원을 중심으로 한 이 패턴이 생명과 우주 그리고 의식이 작동하는 모든 비밀을 담고 있다는 뜻입니다. 불교 밀교나 인도의 고대 종교 수행법에서 만달라는 단순히 예쁜 그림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의 구조를 나타내는 우주의 모형이자 수행자 몸 안에서 일어나는 에너지의 흐름을 상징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고대의 주문은 정말로 특정한 기하학적 형태와 연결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그 소리와 형태는 어떤 특수한 에너지와 관련이 있는 걸까요? 스위스의 의사 한스 제니 역시 실험을 하면서 이 현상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소리가 왜 모래알을 그토록 복잡하고 정교한 만달라 모양으로 정렬시키는지 그 원리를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실험을 계속 반복하는 것뿐이었죠. 결국 그는 소리가 만들어낸 수많은 만달라 형태의 사진들을 남겼습니다. 이 사진들은 마치 소리가 그려낸 신비로운 암호처럼 보였습니다.
한스 제니의 이 연구는 훗날 사이메틱스라는 새로운 과학 분야를 탄생시켰습니다. 소리가 어떻게 물질의 형태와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하는 학문이죠. 사람들은 한스 제니의 실험을 사이메틱스의 시초라고 부릅니다.
소리에 이렇게 놀라운 힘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전 세계 곳곳에서 소리와 관련된 다양한 실험들이 불붙듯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시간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1950년대로 가보겠습니다. 미국의 농업연구원이었던 조지 스미스는 호주 원주민들의 문화를 연구하다가 큰 영감을 받았습니다. 원주민들이 창공의 숲이라고 부르는 고대 의식을 흉내내어 아주 독특한 실험을 해보기로 한 거죠. 그는 평범한 나무 조각을 깎아서 특이한 모양으로 만든 다음 긴 줄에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옥수수밭 한가운데로 가서 그 줄을 잡고 허공에 빙빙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무 조각이 고속으로 회전하면서 윙윙거리는 소리를 냈겠죠. 그러자 곧 기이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옥수수밭에 미스터리 서클, 즉 크롭 서클과 비슷한 기하학적 무늬가 생겨난 것입니다. 스미스는 회전하던 나무 조각 근처에 있던 옥수수 줄기에서 미세하게 타버린 흔적을 발견했고 그 주변 땅바닥이 다른 곳보다 눈에 띄게 건조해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이 실험을 통해 특정한 소리의 주파수가 식물의 형태 변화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어쩌면 미스터리 서클이 만들어지는 원인 중 하나일지도 모른다라고 추측했습니다. 이 실험에서도 우리는 앞서 본 것과 유사한 핵심 요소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특정한 소리와 그 소리의 반응에 나타나는 신비한 기하학적 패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패턴과 함께 발생하는 기이한 에너지 현상, 즉 열이나 건조함 같은 물리적 변화까지 관찰되었습니다. 이것은 한스 제니의 만다라 실험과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시계를 빨리 감아 2000년대 밀레니엄 시대로 와보겠습니다. 소리에 대한 연구는 여기서 또 한 번 거대한 도약을 합니다. 어느 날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의 물리학자 안젤로는 우울한 마음으로 실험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진행한 실험이 계속 실패해서 연구에 진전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는 잠시 머리를 식힐 겸 주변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실험대를 대충 치운 안젤로는 무심코 탁구공 하나를 옆에 있던 음향 장비 안에 올려두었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한 행동이었죠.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장비의 전원을 켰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의 눈앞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아니 난생 처음 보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장비 안에 있던 탁구공이 천천히 허공으로 떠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 장면을 본 순간 안젤로의 피로감은 씻은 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공중에 둥둥 떠있는 탁구공을 뚫어져라 쳐다보았습니다. 마치 세상의 법칙이 다시 쓰이는 순간을 목격한 사람처럼 말이죠. 그는 떨리는 손으로 음향 장비의 주파수를 조절해 보았습니다. 이 기이한 현상이 어디까지 가능한지 확인하고 싶었으니까요. 실험 결과 특정한 주파수 대역에서만 탁구공이 공중에 뜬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주파수를 바꾸면 탁구공이 떠오르는 높이도 달라졌습니다.
음파에 실려 위아래로 춤추는 탁구공을 보며 안젤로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직감적으로 자신이 인류가 아직 제대로 정의하지 못한 새로운 물리현상, 자신의 연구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대발견을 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소리의 힘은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말이죠. 2019년 안젤로의 연구팀은 학계를 뒤흔드는 논문을 발표합니다. 그들은 소리가 단순히 공기의 진동이 아니라 빛처럼 입자의 성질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빛의 입자를 광자라고 부르듯이 소리의 입자는 음자, 포논이라고 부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음자가 질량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질량과는 정반대인 마이너스 질량을 가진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음자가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 방향, 즉 위로 솟구친다고 합니다. 중력이 당기면 당길수록 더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 바로 반중력의 특성을 보인다는 것이죠. 여기서 반중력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앞서 이야기한 고대 인도의 비행체 비마나가 어떻게 하늘을 날았는지에 대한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뒤이어 소개할 고대의 비밀 기록과도 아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물론 현대 과학기술은 아직 초기 단계라 가벼운 탁구공 정도를 띄우는 데 그치고 있지만 고대의 전설 속 이야기들은 인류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앞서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서기 10세기 아랍의 역사학자 알 마수디는 이집트를 방문했을 때 피라미드 건설에 관한 기이한 고대 기록을 접하게 됩니다. 그는 이 내용을 자신의 책에 남겼는데 오늘날까지도 많은 미스터리 연구가들의 머리를 아프게 하는 내용입니다. 알 마수디의 기록에 따르면 피라미드를 지을 때 사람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수만 명의 노예가 밧줄로 돌을 끌거나 거대한 흑사면을 쌓아서 운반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마법과도 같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먼저 마법의 힘이 깃든 파피루스 종이 한 장을 운반할 거대한 돌 밑에 깔아놓습니다. 그러고 나면 기술자처럼 보이는 한 사람이 금속으로 된 막대를 들고 나와 돌을 가볍게 톡톡 두드립니다. 이때 아주 독특한 주파수의 맑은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러면 상식을 파괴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거대한 돌덩이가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들린 것처럼 땅에서 천천히 떠오르는 겁니다. 돌이 공중에 안정적으로 뜨면 막대를 든 사람은 다음 돌을 두드려 똑같이 띄웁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거석들이 공중에 둥둥 떠서 일렬로 줄을 섭니다. 마치 지휘관의 명령을 기다리는 병사들처럼 말이죠.
줄이 맞춰지면 막대를 든 사람은 다시 금속 막대를 두드려 또 다른 소리를 냅니다. 이번에는 이동 명령입니다. 공중에 떠있던 돌들은 미끄러지듯이 천천히 앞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기묘한 시스템에서 금속 막대는 공사 현장의 핵심 컨트롤러 역할을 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막대를 든 사람은 돌들을 자기 앞 약 45m 지점까지 이동시킨 뒤 멈추게 합니다. 마치 공장 컨베이어 벨트에서 물건이 제대로 왔는지 확인하듯 대열을 점검하고 정렬 상태를 맞추는 과정처럼 보입니다. 확인이 끝나면 그는 다시 막대를 두드려 돌들을 계속 이동시켜 목적지까지 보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수평 이동뿐만 아니라 수직 이동도 소리로 제어했다는 점입니다. 돌을 더 높은 곳으로 올려야 할 때면 막대를 든 사람은 특정한 돌을 두드려 소리의 주파수를 바꿔 상승 높이를 조절했습니다. 목표 지점에 정확히 돌을 안착시키기 위해 그는 끊임없이 소리의 리듬과 진동수를 미세하게 조정해야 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기중기의 조종 레버를 잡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그는 무거운 기계를 움직이는 현장 감독관이면서 동시에 리듬과 주파수로 돌들을 춤추게 만드는 오케스트라 지휘자 같았을 겁니다. 이런 건축 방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피라미드 건설 현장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땡볕 아래서 채찍을 맞으며 땀 흘리는 노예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대신 고요하고 엄숙하며 심지어 예술적이기까지 한 의식 같은 건축 과정이 있었던 겁니다. 한 사람이 금속 막대 하나 들고 거대한 돌 사이를 거닐며 톡 치면 돌이 뜨고 두 번 치면 앞으로 가고 소리를 바꾸면 위로 올라가는 모습. 피라미드는 이렇게 신비로운 음파공학을 통해 지어졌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현재 주류과학계의 입장에서 보면 이런 이야기는 허무맹랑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전통 물리학에서 소리는 그저 매질을 통해 전달되는 진동일 뿐이고 그 에너지는 아주 미약하니까요. 하지만 앞서 언급한 사이메틱스 이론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탁구공이 소리 때문에 공중에 뜨는 것이 가능하다면 더 큰 에너지를 제어할 수만 있다면 거대한 돌을 띄우는 것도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리 입자가 반중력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그것을 뒷받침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거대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제어하는 정확한 주파수와 방법을 모른다는 것뿐이죠.
비슷한 이야기는 성경에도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예리코 성의 함락 이야기입니다. 예리코 성은 가나안 지역의 아주 중요한 요새였습니다. 현대 단위로 환산하면 높이가 약 9m에 달하는 이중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었죠. 외벽이 뚫려도 내벽이 버티고 있어서 당시의 무기로는 함락이 불가능에 가까운 철옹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난공불락의 요새가 어떻게 무너졌을까요? 성경의 묘사는 아주 독특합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공성 무기를 쓰지도 땅굴을 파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침 일찍 대열을 갖추고 제사장들이 십계명이 적힌 돌판이 들어있는 언약궤를 메고 천천히 행진했습니다. 이 언약궤는 신이 직접 크기, 재질, 제작 방법을 지시해서 만든 특별한 물건이었습니다. 언약궤 앞에는 7명의 제사장이 양뿔 나팔을 들고 계속해서 불었습니다. 군대는 아무런 고함도 지르지 않고 침묵 속에 행진만 했고 오직 나팔 소리만이 성벽을 때렸습니다.
첫째 날 그들은 성을 한 바퀴 돌고 돌아갔습니다. 예리코성의 수비병들은 이 광경을 보고 황당했을 겁니다. 도대체 뭘 하려는 거지? 주술이라도 거는 건가? 둘째 날도 셋째 날도 똑같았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수비병들은 처음에는 긴장했다가 나중에는 이스라엘 군대를 비웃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저러다 말겠지 하고요. 그렇게 6일이 지났습니다. 운명의 7일째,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날은 평소처럼 한 바퀴만 돌지 않고 계속해서 돌기 시작했습니다. 한 바퀴, 두 바퀴, 무려 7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마지막으로 길게 나팔을 부는 순간 침묵을 지키던 모든 병사가 일제히 엄청난 함성을 질렀습니다. 수만 명의 목소리가 합쳐진 그 거대한 소리의 파동이 예리코성을 강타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땅이 울리고 성벽에 금이 가더니 그 견고하던 이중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불을 지른 것도 돌을 던진 것도 아니고 오직 소리만으로 성을 무너뜨린 유일한 역사적 기록입니다. 이 사건을 현대의 사이메틱스와 연결해 보면 흥미로운 가설이 나옵니다. 혹시 고대인들은 소리의 공명 현상을 무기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탁구공을 띄우는 실험과 성벽을 무너뜨리는 이야기는 규모의 차이만 있을 뿐 소리가 가진 물리적 에너지라는 같은 원리를 가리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히스토리 채널에서는 예리코성 붕괴에 대해 아주 대담한 가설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비밀의 열쇠는 바로 제사장들이 입고 있던 흉갑에 있다는 겁니다. 기록에 따르면 흉갑에는 12개의 보석이 박혀 있었는데 각 보석은 고유한 결정 구조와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주문을 외우거나 특정한 소리를 낼 때 그 소리의 주파수가 보석의 고유 진동수와 일치하면 공명이 일어납니다. 이때 보석에서 미세하지만 강력한 광선, 즉 레이저 같은 빛이 방출된다는 겁니다. 이 빛이 언약궤 내부의 어떤 장치를 건드렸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언약궤는 신이 설계한 정밀 기계장치였고 보석에서 나온 신호가 일종의 스위치 역할을 해서 언약궤를 작동시켰다는 것이죠. 깨어난 언약궤는 앰프, 증폭기처럼 주변의 나팔 소리와 함성 소리를 흡수해 엄청난 에너지로 증폭시켰고 그 증폭된 음파가 성벽을 이루는 물질의 고유 주파수를 타격하여 분자 결합을 끊어버렸다는 설명입니다. 마치 오페라 가수가 고음으로 유리잔을 깨는 것과 같은 원리지만 그 규모가 도시 전체를 파괴할 만큼 거대했던 것이죠. 여기서 보석의 역할은 앞서 한스 제니의 실험에서 본 만다라와 비슷합니다. 만다라가 소리와 에너지를 연결하는 시각적 코드인 것처럼 보석의 결정구조 역시 소리를 에너지로 변환하는 매개체 역할을 한 셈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하나로 묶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인도의 비마나와 만다라에서 시작해 현대의 사이메틱스와 음향 부양 실험, 그리고 피라미드 건설과 예리코성의 붕괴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소리에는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엄청난 에너지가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 인도의 비마나가 어떻게 날았을까요? 현대의 제트 엔진처럼 연료를 태워서 날았을까요? 아니면 반중력 성질을 가진 소리 에너지를 이용했을까요? 소리로 탁구공을 띄우고 거대한 돌을 움직이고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다면 거대한 비행체를 띄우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비마나를 작동시키는 열쇠는 바로 만다라였을지도 모릅니다. 만다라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특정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회로도이자 비밀번호였던 셈이죠. 소리, 주문이 열쇠의 모양이라면 만다라, 도형은 열쇠구멍입니다. 이 두 가지가 딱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에너지가 해방되어 기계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이 개념은 우리 동양 문화권, 특히 한국 사람들에게는 꽤 익숙한 개념입니다. 바로 부적과 주문의 관계와 아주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부적은 종이 위에 그려진 기하학적 무늬와 선, 도형이고 주문은 입으로 외우는 소리와 리듬, 진동입니다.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부적과 공기 중에 진동일 뿐인 주문이 만나는 순간 보이지 않는 힘이 발동한다는 것이 우리 조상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결국 만다라와 진언, 보석 흉곽과 나팔소리, 부적과 주문은 모두 같은 원리를 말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특정한 형태와 특정한 소리가 결합할 때 물질 세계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에너지가 발생한다. 이것이 바로 고대인들이 남긴 에너지의 비밀 코드가 아닐까요? 이 에너지가 정확히 무엇인지, 고대인들이 정말로 이 기술을 자유자재로 다루었는지는 여전히 미스테리입니다. 현대과학은 이제 막 그 가능성을 엿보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언젠가 우리도 소리만으로 무거운 물건을 옮기고 하늘을 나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대의 신비로운 기술과 소리의 비밀, 어떻게 보셨나요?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미스테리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